네, 이거는 본인이 보유하고 있지 않은 스킨들 중에서 많이 사용할 것 같다, 이런 걸 좋아한 것 같다, 많이 사용하는 영웅이나 좀 취향에 따라서 랜덤으로 뽑히는데요. 리무의 카드를 보면은 다 탱커거든요. 그 말은 리무가 별로 플레이를 안 했지만 탱커를 많이 했다라는 통계가 있는 거고, 그 중에서 라인이 두 개인 걸 보면 라인을 많이 하는 걸 아는 거죠.
음.
희귀한 스킨이 뭐냐라고 물어보면 여기 중에서는 가장 왼쪽 거, 요거는 사람들이 은근 많이 쓰는 스킨이거든요. 라인 유저들이. 근데 그게 하필 또 오십오 퍼센트가 할인됐으니까 정말 좋은 건데 저희는 구매는 하지 않고 구경만. 근데 대신 원래 스킨을 좀 많이 사고 싶어 하고 어, 뭐 살지 고민이 되던 사람들한테 이런 게 참 좋은 게, 할인을 안 한 걸로 본래 사게 되는데 이건 할인을 해주니까 랜덤으로.
아, 이 마이너스가 가격 깎아준다는 거였어? 또,
그래서 오십오 퍼센트 할인이나 육십 퍼센트 할인 같은 경우에는 살만하다는 거죠.
지금 보라색이 특급이고 노란색이 전설인데 가격을 보면 원래는 천 코인이고 전설은 천구백 코인인 것처럼 되게 그만큼 가치가 다르거든. 근데 심지어 리무는 전설 두 개가 오십오 퍼센트, 육십 퍼센트 할인이어가지고
그럼 이것은 뉴비의 가오인가, 뉴비의 가오?
저 같은 경우에는 리무와 함께 할 때 탱커를 안 돌렸기 때문에 탱커 카드는 적게 나올 거고 안 나오거나 딜러가 위주로 나올 것 같다고 예상이 됩니다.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. 생각보다 탱커가 많이 나왔다.
일단 다 전설이네.
일단 다 전설이고 오십 퍼센트 이상이 두 개. 내가 캐서디가 나올 거라고는 예상을 했어. 왜냐면 나 캐서디를 많이 한 것 같거든. 근데 나머지 영웅은 예상을 못했다.
해설이.
심지어 얘가 제일 비싸게 파는 애네. 난 얘가 좀 많이 나올 거라고 예상도 했는데
근데 다 전설이네.
이렇게 뜨면 이제 일단은 운이 좋은 거지.
다 하나씩 열어볼게요. 저는 전설도 두 개밖에 안 나왔고 오십 퍼센트 이상도 하나밖에 안 나왔네요. 심지어 오십 퍼센트 이상이 특급이야. 난 운이 좀 많이 안 좋은 거지.
전설이 하나도 안 뜰 수도 있나, 그럼?
그럴 수도 있지.
진짜 진짜 운이 안 좋을 때 정말 확률은 적은데, 아니면은 전설 스킨이 본인 살 수 있는 거 다 샀어. 그러면 여기 안 뜨겠지.